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아, 오늘 너무 덥습니다. 땀이 지금 흠뻑 젖었거든요. 우리 삼색이 지금 치즈는 또 잠깐 어디 어, 부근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얼마나 더운지 어제 아침 영상, 토요일 영상을 <laughs> 제가 어, 금요일이라 하고 요즘 날짜 개념을 모르겠습니다. 아, 깜빡깜빡해요. 아, 여기도 지금 무척 더워요. 여기 세팅하고 나면 식은땀이 쫙 나거든요. 어, 저쪽에 오는 길에 아, 이, 이거는 이제 이래 해서 세팅해서 어, 또 가지고 갈 겁니다. 어, 삼색아 어서 먹어. 그래 삼색이. 여기가 울퉁불퉁해서 여기가 정말 울퉁불퉁하거든요. 여기 막 이, 이, 이 다닐 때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울퉁불퉁하니까 아마 신발이 이래 이래 울퉁불퉁해요. 다니는 길이 이러니까 신발이 등산화가 아마 빨리 어, 음, 이래 막 이렇게 들고 일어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등산화라 어, 좀 오래, 예전에 제가 등산할 때 오랫동안 해도 안 들고 일어나던 등산화가 이 길 자체가 울퉁불퉁하잖아요. 이런 데를 하루 수도 없이 오르내리니까 아마 어, 신발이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신발이 여러 켤레 어, 들고 일어나가 못 어, 신게 되더라고요. 어, 오는 길에 다롱아, 아롱이는 많이 챙겨줬습니다. 많이 챙겨줘서. 아롱아 아직 먹어. 어휴, 우리 아롱이는 세상에 <laughs> 아직 먹어요. 제가 저, 저쪽에 세팅하는 시간이 꽤 길거든요. 근데 아롱이는 저 닭 국물도 잘 먹어요. 일부러 조금 차게, 아이가 너무 덥기 때문에 차게 이래 빨리 삶아가 닭국물을 좀 차게 해가 가져오거든요. 근데 그것도 잘 먹어요. 아롱아, 아롱이는 아마 중성화가 되어서 이래 그래도 어, 많이 분답지도 않고 아이가 이래 먹는 거 주면 참 이래 조용조용하게 요즘은 있어요. 처음에는 아, 와서 막 아, 정신없이 하더만 여기 적응이 됐나 봐요. 어, 먹는 거 주면 딱 저 의자 벤치 밑에 있죠. 저 밑에서 아이가 잘 있어요. 저기가 더위도 피할 수 있고 이러니까 아롱이가, 아롱아 가여워요. 다롱이하고 용감이하고 이래 어, 소외돼서 혼자 있는 거 보면 안 됐어요. 아마 행복이는 중성화가 안 됐어. 아이가 더 막 이래 발정을 하고, 아마도 여기 있어봤자 안, 여기 암컷들이 다 이래 어, 중성화가 됐기 때문에 아마도 그래서 더 영역을 떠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느 날 어, 제가 근 작년 겨울부터 여기 머물러가 약과 이래 챙겨 먹기 때문에 어느 날 또 올 줄 모르거든요. 아유, 우리 아롱이 봐요. 아롱이는, 아롱아, 응? 아롱이는 더 순해졌어요. 말도 잘 듣고. 아롱아, 응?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응, 그지? 아이고, 좋았어. 많이 먹고. 그래도 여기 아이들 참 가여워요. 제가 안을 수도 없고. 음, 응? 다 먹었어. 응? 그래서 여기 제가 더 자주 와요. 여기 아이들 제가 밥 주고 어, 때로는 열 시나 이래, 지금 일곱 시 어떨 때는 안 돼서 나오고 이래도 어떨 때는 아홉 시 반, 열 시 사이 가도 또 열두 시 넘으면 제가 여기 또 와요. 열두 시 넘으면 또 오고 저녁에 또 오고. 어, 그래요. 그래, 여기 아이들은 보면 아이들이 다 이래 순해요. 예, 그 정이 그리워가. <laughs> 참 순해. 여기 아이들은 중성화를 시켰어. 그런 것 같아. 이 다 중성화 됐거든. 이 기 보면 잘려졌잖아. 그러나 애들이 발정도 안 하고 안 울고 있어 있어. 아유, 예. 그래, 어느 날 태어나니까 길고양이로 태어난 죄밖에 없는데 사람들이 아이들을 보면 조금 이래 더 따뜻하게 대해주고 이래 했으면 좋겠어요. 옛날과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게 풍족하거든요. 정부 복지도 정말 사람한테는 잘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불쌍한 고양이들한테는 전혀 그런 게 없는데 사람은 노인 복지가 우리나라는 너무 잘 돼가 먹을 게 정말 지천에 널려 있어요. 그런데도 불쌍한 이런 애들한테 조금씩 눈을 좀 돌려서 정말 같이 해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거든요. 어, 정말 우리나라가 선진화가 되려면 노인, 저, 노인들도 조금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어, 그래도 예전처럼 먹고 살기 힘들 때는 이런데 눈을 돌릴 틈이 없었거든요. 저부터가 그렇고요. 아마 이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아이들 이제 아, 저 역시가 이렇게 어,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 우리가 그래도 어, 선진화가 되어서 그래도 대한민국이 정말 조금 나름대로는 어, 살만한 어, 우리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용감아, 조금 이런 어, 정말 힘없고 이래 작은 어, 동물인 고양이나 이래 어, 강아지들한테는 조금 그래도 어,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 주었으면 좋겠어요. 용감아, 어서 이리 와. 용감, <laughs> 요즘 용감이, 용감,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거기가 편하지. 이리 와. 좀 있으면 여기 또 노인 일자리가 지금 어, 아마 내일 정도 되면 나올 건데 여기가 용감이가 참 편한데. 아나 이리 와. 그래. 자자, 우리 용감 여기 또 자리를 또 아이들 다른데 어서 여기서 먹. 여기가 편하지. 저는 지금 숨이 차요. 어서 먹어. 그래. 어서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용감이 어서 먹어. 하늘이는 어제 저녁에 어, 부르니까 나와서 많이 먹었어요. 요즘은 아, 아침으로는 부르도 어디 어, 마시러 가는가. 어서 용감이 많이 먹어. 어? 용감아, 먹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마시러 가는가, 아이가. 어, 등산 끝나면 들어오고 그래. 하늘아, 하늘. 더워요. 정말. <laughs> 왜냐면 이 위에 것도 등산 겨울에 조금 이래. 어, 그거 되는 등산복이기 때문에 저 위에 옷도 그렇거든요. 너무 더워요. 나오면 더워서 숨이 차요. 하늘아, 하늘. 하늘이가 지금 또 아, 하늘이 거 이거 하고 구름이 거 이래 놔놓고 제가 어, 이렇게 놔두고 갔다 오면 또 하늘이가 여기 오거든요. 하늘아! 어제 저녁에는 하늘이가 나와서 이래, 하늘이는 이걸 잘 먹어요. 예, 이거, 이게 복어하고 대구 포거든요. 의외로 생선 닭가슴살보다 이 하늘이는 이거를 참 잘 먹어요. 이거 어제도 이만 이제 가져와가 제법 먹었거든요. 의외로 하늘이는 이거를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전에 같이 뺏길까봐 예, 하늘이 거예요. 이거 다른 애들은 제가 이것도 상당히 조금 비싸거든요.
어, 황, 황태도 그렇고 또 대구 포도 그렇고 하늘이만 조금씩 주거든요. 하늘이가 하도 잘 삐짐해서 이렇게 주니까 요즘은 기분이 좋아서 놀다가 이리로 와요. 하늘아! 다롱이가 아, 다롱이가 다롱이가 지금 하늘. 요즘은 집을 나서면 막 더워요. 집에서 벌써 아이들 다 이래 삶고 준비해가 통에 어, 전부 다 넣었어. 아, 집에서부터 땀을 흘리고 나오거든요. 용감아 맛있어. 아줌마가 힘든 만큼 맛있게 먹어. 힘들게 아줌마가 아침에 준비해가 오는 거야. 아이들이 그래도 어, 저렇게 맛있게 먹는 거 보면 어, 힘들었, 음, <laughs> 어, 이게 싹 가시는 것 같아요. 음, 가여워요. 여기 보면 모기 때문에 아이들이 매 막 뭐, 때로는 막 이래 어, 가려워서 하는 걸 보거든요. 어서 많이 먹어, 용감아. 어? 우리 용감이는 정말 <laughs> 어릴 때는 말도 없고 애용애용 우는 소리도 잘 안 들리고. 하늘아, 어서 먹. 저는 지금 어, 머리도 막 땀이 이래. 요즘은 제가 아, 한 해 한 해 틀린 게 땀을 무척 흘려요. 어디 잠깐만 걸어도 예전에는 이렇게 땀을 많이 안 흘렸거든요. 근데 요즘은 정말 못 견딜 정도로 땀을 많이 흘려요. 그러니까 모기떼들이 땀 냄새 때문에 아마 더 달라드는 것 같아요. 예, 겨울에는 또 너무 추워서 음, 사람이 힘들고 여름에는 너무 더우니까. 음. 다롱아, 다롱아. 다롱이가 어제는 위에서 또 맛있게 먹었는데 저녁에도 맛있게 먹었거든요. 다롱이가 또 어디 뭐 마시러 갔나 봐요. 아유, 우리 아롱, 아롱이는 봐요. 여기 탁 벤치 밑에 저기가 항상 밥 먹고 나면 저렇게 있어. <laughs> 거기 있어. 그래, 가만히 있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거기 있어. 거기, 저기가 모기가 좀 덜 달라들고 아마 시원크든요. 거기 있어. 아롱아, 거기 있어. 아침에 때로는 저 마중 안 나오면 저 밑에서 딱 있어요. 어, 제가 저쪽에 오다가 제 인기척이 들리면 또 나와가 있고 그래 했어요. 아이고. <laughs> 그래갖고 밥 다 먹고 나면 저 안에 들어가갖고 그루밍도 하고 순했었어요. 엄청 처음 왔을 때, 아, 막 이래 아이가 어, 막 이래 용감이 다롱이 막 아, 그거 하던데 자리를 용감이 다롱이 자리를 어, 아롱이가 어, 그거 하고부터는 아가 미안한가 엄청 순해졌거든요. 순해지고 무슨 조금만 걸어도 숨질이 가빠서 <laughs> 제가 걱정이에요. 이렇게 해갖고 제가 얼마나 아이들 어, 챙겨주게 될지, 어, 건강이 따라주고 이래 여건이 돼야 되는데 항상 제가 걱정이거든요. 어, 간식이도 다 먹었네요. 다 먹고 지금 자리를 이제 조금 아, 비운 것 같은데 제가 다롱이가 그런데 오늘 다롱이 어제는 저녁에도 미리 딱 여기 배가 고프면 아이가 또 여기에 어, 미리 나와가 있어요. 그런데 다롱이가 다롱아 아롱이는 벤치에서 어, 잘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용감이도 벌써 먹고 자리를 떴네요. 어, 어쨌건 오늘도 어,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이라 한산해요. 여기 야산공원이 한산해요. 어, 저는 아이들 밥을 챙겨주고 어, 난 이후로 수년을 한 번도 이래 여기 어, 떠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놀러 다닌 기억도 없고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아마 여기 적응이 돼서 어디를 다른 데 놀러도 이래 다니. 그리고 안 맞아요. 아침에 챙겨주고 나면 어, 이리저리 하면 점심때 나오고 저녁에 나오고 어디 가면 아이들 밥 걱정 때문에 어디를 있, 있다가도 형제 집에 있다가도 밥이 애들 밥 시간 되면 걱정이 돼가 저도 모르게 막 그냥 저녁에는 어떨 때는 막 조금 아이들 사로 있으니까 놔두라 해도 이 습관적으로 이래 와서 이래 뭐 이래 점검을 하고 아이들 밥을 챙겨줘야 하루 일이 마무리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활과 제 어떤 삶은 어, 여기 하루가 아이들로 인해서 생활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보면 여기 공기는 참 맑거든요. 여기 그래도 아이들 밥 챙겨주고 나면 엄청 힘들고 땀은 흘, 흘리도 어, 제가 뿌듯함을 느껴서 그랬는가. 아, 그래도 하루가 알차고 보람있게 지나 아, 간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사람 봉사할 때 그랬거든요. 사람 봉사하고 여기 아이들 또 챙겨주고 하다 보니까 아마 제 삶은 제가 어떤 크게 그래 저를 위해서 생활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누군가가 이래 함으로써 또 불행한 이들이 행복해질 수 어, 있기 때문에 아마 다들 음, 봉사하시는 분이나 예, 이래 가요원 아이들 챙겨주는 캣맘들이나 아마 다 그런 마음가짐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자기 어, 자기 자신은 내려놓고 아마 어, 이 길을 다들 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일요일 어, 즐거운 시간들 어, 다들 가지시길 바랍니다. 항상 어, 영상 봐주시고 댓글로 격려해 주셔서 어, 댓글 제가 답변은 항상 달지 않아도 다들 꼼꼼히 읽어보고 항상 감사히 어, 제가 여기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하려고 최선을 제가 다하고 어, 그런답니다. 어, 행복한 시간들 오늘도 보내십시오.